네, 화성학 사 주차 두 번째 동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첫 번째 동영상에서 제가 십구 페이지를 여러분들께 풀어보라고 했었죠? 네, 다 푸셨는지 모르겠네요. 다 안 푸셨다면 일단 동영상 일시 정지하시고 먼저 푸신 다음에 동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답이에요. 채점하시고 그 다음 거 보시면 될 텐데 제가 몇 개, 한 세 개 정도 설명해 드리려고 적어봤습니다. 일단 채점하실 때는 정지하세요. 네, 오십일 번 한번 봅시다. 오십일 번. 자, 이게 어떤 칠화음인지를 찾는 거잖아요. 그쵸? 일단은 밑에 있는 음 세 개부터 보세요. 솔, 샵, 시, 레. 얘를 계산해 봤더니 감삼화음이 나왔어요. 그리고 오음인 레와 칠음인 파샵을 계산했더니 장삼도. 그러면 얘는 뭐죠? 네, 얘는 반감 칠화음이에요. 네, 오음과 칠음이 장삼도기 때문에 감칠이 아니라 반감 칠화음입니다. 네, 오십이 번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먼저 밑에 있는 음 세 개로 삼화음의 성질을 먼저 찾으셔야 돼요. 도, 미 플랫, 솔 플랫. 얘들은 감삼화음이죠. 모든 음 사이가 단삼도로 되어 있고, 오음과 칠음을 이제 살펴봅시다. 솔 플랫과 시 더블 플랫. 얘네 음정 계산하면 단삼도죠. 네, 그래서 감삼 플러스 단삼도 하면 뭐가 나오냐면 감칠화음. 감칠화음의 특징이 모든 음과 음 사이가 단삼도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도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십육 번 레샵, 파샵, 라도. 밑에 삼화음부터 살펴봅시다. 레샵, 파샵, 라는 계산했더니 감삼화음입니다. 오음과 칠음 살펴보죠. 라도 계산해보니까 단삼도. 그러면 감삼화음 플러스 단삼도니까 얘는 당연히 감칠화음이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나머지 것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어, 카톡방에 질문 올려주시면 좋겠어요. 그냥 질문만 올리시는 게 아니라 사진을 찍던 뭐 그림을 그리던 여러분들이 일단은 그림을 그리시고 저한테 설명해 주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네, 이것도 지난 동영상에서 제가 풀어보라고 했던 거죠. 그래서 제가 답을 다 적었어요. 삼 번부터 십육 번까지. 주의하실 점은 장조, 단조 구분을 하시면서 각각의 삼화음이 어느 삼화음인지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기호를 화성 기호 쓰는데 너무 많이 달라지죠? 대문자 쓸 건지 소문자 쓸 건지, 그리고 뭐 대문자에 플러스 표시를 해야 하나 아니면 소문자에 동그라미 표시해야 되나, 그거 삼화음 성격 따라 다르니까 이렇게 써야만 답입니다. 다른 것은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십오 페이지 한번 볼까요? 십오 페이지. 네, 얘도 여러분들 아마 푸셨던 것 같은데 제가 답을 적었고요. 그리고 파란색 음표가 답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화성 기호 고치라고 했던 것도 제가 같이 똑같이 적어놨으니까 이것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사십구 번부터 오십육 번까지도 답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살짝 일시정지하시고 답을 체크하시면 되겠어요. 네, 다음 내용입니다. 이번에는 칠화음을 직접 우리가 만들어 보는 거예요. 조건을 걸어놓고 직접 만드는 건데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C, 도음을 근음으로 하는 칠화음을 다섯 가지 만들기. 자, 이 다섯 가지에는 장칠화음, 단칠화음, 장단칠화음, 감칠화음, 반감칠화음이 있죠? 한번 제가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은 도가 기준음 근음이니까 다섯 번을 쫘르륵 써요. 썼죠? 그 다음에 칠화음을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 각각에 맞는 삼화음부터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제가 삼화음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장칠화음은 장삼화음 플러스 장삼도잖아요. 오음 칠음이. 근데 이제 오음 칠음 하기 이전에 일단은 밑에 받쳐주는, 든든하게 받치는 삼화음부터 만들었어요. 장삼화음을 만들어야 되고, 단칠화음은 어떻게 되죠? 단삼화음 플러스 단삼도니까 단삼화음부터 만들어야 돼요.
세 번째 장단 칠화음은 밑에 장삼화음 플러스 위에 단삼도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도미솔 만들었고, 감칠화음은 먼저 감삼화음 플러스 오음, 칠음 사이가 단삼도기 때문에 감삼화음을 먼저 만들죠. 그쵸? 그래서 도, 미 플랫, 솔 플랫. 그 다음에 어, 반감칠화음, 얘 역시도 밑에는 감삼화음 플러스 오음, 칠음은 감칠화음과 달리 장삼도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이거부터 만들었습니다. 이제 삼음, 오음까지는 만들었으니까 칠음을 얹을 차례예요. 그러면 칠음을 한번 보죠. 네, 칠음, 일단 장칠화음에는 오음, 칠음, 솔과 시가, 그쵸? 솔에서 장삼도이니까 시. 단칠화음은 오음, 칠음이 어떻게 돼 있죠? 네, 단삼도가 돼야 돼서 C 플랫. 장단 칠화음은 어떻게 돼요? 소, 어, 네. 오음 칠음이 단삼도죠? 그래서 C 플랫. 그 다음에 감칠화음은 솔 플랫에서 단삼도니까 C 더블 플랫. 마지막 반감칠화음은 오음 칠음이 단, 단삼이 아니라 장삼이죠? 그래서 솔 플랫의 장삼도 위 C 플랫. 네. 이렇게 해서 답이 만들어지는 거. 이 모든 음을 쓰셔야지 정확한 정답입니다. 이번에는 레로 시작하는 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방법은 똑같아요. 이거 잘 모르겠으면 책 보셔서, 책 어디죠? 잠시만. 책 페이지가 어디냐면요. 어, 네, 십 페이지 한번 만들, 보시면 돼요. 십 페이지. 십 페이지 맨 위에 예 일 다시 사를 보시면서 네, 만드셔도 돼요. 자, 만들어 봅시다. 이거는 조금 빨리 설명할게요. 장단칠화음은 장삼화음 만들어야 되니까 레, 파샵, 라. 단칠화음은 레, 파라. 장단칠화음은 파샵, 라. 감칠화음은 파, 라 플랫. 그쵸? 다 사이사이가 단삼도. 반감칠도 역시나 감칠과 똑같이 삼화음 만드는 과정까지는 라 플랫. 자, 장칠화음은 도샵, 라부터 도샵까지가 장삼도, 그쵸? 단칠은 라, 도, 단삼도 만들고, 자, 장칠도, 아, 미안해요. 세 번째, 장단칠화음은 라, 도, 그쵸? 오음칠음 단삼 만들어야 되니까 네 번째, 감칠화음은 라 플랫, 도 플랫.
계산해보면 단삼도죠. 반감 칠화음은 라플렛, 그 다음에 장삼도 만들어야 되니까 도. 네, 여러분 중요한 게 지금 제가 삼음 오음 같은 경우에 주황색, 오렌지색으로 표시했어요. 그리고 오음이 정해져 있죠. 장칠화음은 라, 단칠화음은 라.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감칠화음 같은 경우에는 오음이 라플렛이에요. 그러면 그 새로 정해진 오음을 기준으로 해서 장삼도를 만들던 단삼도를 만들던 하, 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네, 퀴즈 첫 번째 나갑니다. 미를 이음을 기, 근음으로 하는 칠화음 다섯 개를 만들라. 바, 방금 앞서서 제가 도 기준음, 레 기준음으로 해서 근음 만든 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네, 이게 일단 숙제입니다. 첫 번째. 네, 저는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에 십팔 페이지 한번 볼까요? 십팔 페이지 한번 펴보세요. 네, 십팔 페이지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푸시는데 제가 한 두 개 정도 네, 직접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팔 페이지 일 번, 동그라미 일 번은 레를 근음으로 해서 장칠화음을 만들래요. 네, 바로 직전에 우리 했던 거 그냥 하면 되죠? 장칠화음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장삼화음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삼음, 아, 미안해요. 오음과 칠음이 여기 역시 장삼도로 되어야 되죠? 그래서 답은 레, 파샵, 라, 도샵이 됩니다. 네, 이해되시나요? 다음 두 번째, 아, 미안해요. 네 번째, 사 번, 동그라미 사 번, 시를 근음으로 하는 장단 칠화음 만들기. 네, 장단 칠화음, 장단 칠화음 어떻게 만들어야 되죠? 네, 밑에는 일단 장삼화음 만들고 오음과 칠음 사이가 단삼도로 되면 되죠? 네. 자, 일단 장삼화음 만들었습니다. 시, 레 샵, 파샵. 그 다음에 이제는 오음 파샵 만들었으니까 파샵으로부터 단삼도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라가 칠음이에요. 답은 시, 레 샵, 파샵, 라. 네, 여러분들 뭐 풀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페이지 십육 번 삼 번부터 십육 번까지 풀기. 자, 이거 하셔야 되는데 제가 그냥 여러분 혼자 풀라 그러면 어려우니까 두 개 정도 한번 먼저 풀어볼게요. 예로 설명해 드릴게요.
십육 페이지 일 번. 자, D major고 음이 시, 레, 솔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에 대한 화성 기호를 쓰래요. 자, 중요한 단서는 D major라는 거랑 시, 레, 솔 이렇게 화음이 나왔는데 뭔가 삼화음 치고는 깔끔하게 정리가 안 됐죠. 중요한 거 먼저 이 문제 풀려면 필요한 게 첫 번째는 근음을 찾아야 돼요. 시, 레, 솔의, 솔의 근음이 뭔지를 찾고 두 번째는 위치를 따져보는 겁니다. 그럼 근음은 어디 있을까요? 자, 시가 근음이면 시레파가 나와야 되고 레가 근음이면 레파라라는 화음이 나, 나와야 되고 솔이 근음이면 솔시레가 나와요. 근데 지금 시레솔이니까 솔시레 화음 맞죠? 그래서 근음은 솔입니다. 그리고 위치 따지는 거는 가장 밑에 있는 음이 근음인지 삼음인지 오음인지를 찾는 거예요. 얘는 어쨌든 근음 솔 찾았고 솔, 시, 레 화음을 변화시켜준 거니까 자리 바꿔준 거니까 시는 솔, 시, 레에서 시는 삼음입니다. 그러면 삼음이 맨 밑에 오면 우리는 그거를 뭐라고 했었죠? 첫 번째 동영상에서 네, 육화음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육이라고 쓰는데 몇 도의 육화음이냐? D major죠? 그러면 레, 미, 파, 솔. 자, 일, 이, 삼, 사. 사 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D major에서 사 도는 장삼화음이기 때문에 대문자로 쓰시고 옆에 조그맣게 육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네, 두 번째 문제 한번 해보죠. 이번에는 C 마이너예요. 마이너. 미 플랫, 라 플랫, 도. 자, 얘도 중요한 거는 근음을 찾고 위치를 따지라는 거죠. 자, 근음이 뭘까요? 미가 근음일까? 라 아니면 도. 어떤 게 근음이죠? 네, 하나씩 쌓아보세요. 미를 근음으로 하면 미솔시. 아니죠. 라를 근음으로 하면 라도미. 어, 맞네요. 그러면 라가 근음이에요. 자, 근음은 찾았고 위치. 자, 라는 근음이고 라도 미니까 미는 오음이에요. 오음이 맨 밑으로 왔을 때 우리 걔를 사륙화음이라고 부른다고 했었죠? 그러면 어떤 사륙화음인지를 찾읍시다. C 마이너에서 근음이 라면 도레미파솔라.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육 도네요. 육 도는 어떻게 써야 되죠? 네, 대문자. 왜냐하면 라, 라 플랫, 도, 미 플랫 이 육 도는 장삼화음이기 때문에 대문자로 쓰고 위치가 둘째 자리 바꿈이죠? 네, 그래서 얘는 육 도의 사, 육이라고 씁니다. 여러분, 어, 설명 들으셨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잠시만. 자, 십육 페이지에 삼 번부터 십육 번까지 직접 풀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두 번째 퀴즈예요. 자, 지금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문제가 있는데, 첫 번째 뭐냐면 이게, 어, A 마이너의 이 도 사육화음을 적는 거예요. 지금 방금 하셨던 거랑 반대로 하시면 돼요. 그쵸? 얘는 음을 주어주고 그게 어느 화성인지 적는 건데, 얘는 반대로 화성 기호를 알려주고 음을 적으라는 거예요. 이게 훨씬 조금 더 어려운데 한번 앞에 거를 하시면 얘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머릿속에서 잘 모르겠으면 그 수학 문제 풀듯이 연습장에 살짝, 어, 해서 계산해 가면서 푸시면 됩니다. 자, 제일 만만한 거 한번 뭐 같이 풀어볼까요? 음, 자, 맨 마지막 거 한번 제가 풀어보겠습니다. F 마이너의 일 도의 육화음. 자, F 마이너의 일 도면 파솔, 라시, 도레, 미, 파 순이니까 근음을 파로 두고 일 도니까 파라도겠죠? 그쵸? 얘는 기본 위치예요. 그러면 여러분 기본 위치라면 첫째 자리 바꿈이면 삼음이 맨 밑으로 와야 되죠. 삼음이 뭐죠? 파라도 중에서 삼음은 라예요. 그쵸? 라. 그러면 여러분들 라로 시작해서 음을 어떻게 쌓아야 돼요? 라, 도, 파로 쌓아야 되죠. 그쵸? 네, 그리고 지금 여기서 마이너 문제도 좀 나오는데 마이너 풀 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그 화성 단음계 처리하는 거 있죠. 음계에서 예를 들어서 첫 번째 A 마이너 보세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인데 이건 자연 단음계였을 때고 화성 단음계면 라, 시, 도, 레, 미, 파 일곱 번째 음인 솔에 샵 해줘야 되죠? 네. 그 솔에 샵 한 거를 여러분이 이 마이너 문제 풀 때 만약에 A 마이너라면 솔이 나왔을 때는 거기에 샵을 꼭 붙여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네.
네, 이거는 제가 어떤 학생이 보내신 숙제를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려고 올려놨어요. 지금 이 학생은 삼 주차에 두 과목을 한 종이에 가지런히 깔끔하게 올려놓으셨거든요. 그래서 너무 보기가 좋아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네, 한 페이지에 다 그냥 한꺼번에 보내셨어요. 퀴즈 일 번, 이 번 시창 또 썼죠. 네, 그리고 보기도 되게 좀 깔끔하죠. 그리고 화성학 첫 번째 퀴즈, 두 번째 퀴즈. 네. 자, 얘가 답이에요. 그, 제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네, 첫 번째 이거 퀴즈 이게 답이고요. 시창이지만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 이것도 대충 봤을 때 맞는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다시 확인해 드릴게요. 그리고 얘 한번 봅시다. 이거 풀이하는 거 한번 맞는지 봅시다. 일 번 화성학 일 번에 일 번 샵이 세 개 붙은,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메이저부터 표시해 줬어요. 좀 크게 해드릴게요. 네, 샵이 세 개 있는 조, 샵이 세 개 있는 장조는 A major. 그거에 자, 삼 도 밑에, 정확하게 말하면 단 삼 도 밑에, 그래서 F인데 그냥 F가 아니죠. 왜냐면 조표에 F에 샵이 붙었기 때문에. 그래서 F 샵 마이너. 오케이, 잘 하셨어요. 근데 보통은 우리가 제가 알려드리진 않았지만 마이너를 쓰실 때는 이 F 샵도 소문자로 써주시면 더 좋아요. F 샵을 소문자로 써주시면 더 좋고, 메이저를 쓰실 때는 대문자로, 네, 이 번 같은 경우에 C 대문자로 쓰시면 좋습니다. 이 번 답은 네, C 마이너 맞고요. 자, 풀이는 플랫이 세 개, C, 미, 라기 때문에 마지막 플랫에서 사 도 밑에가 장조의 그 으뜸음이죠? 미 플랫. 그래서 삼 도 밑이니까 도. 그래서 C 마이너. 삼 번은 아무것도 안 붙었기 때문에 C 메이저의 C, 그러니까 메이저라면 C 메이저고 우리는 마이너 찾아야 되니까 삼 도 밑에, 그래서 A 마이너. 자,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은 샵 하나 붙었죠? 장조면 어떻게 돼요? 네.
이 도 위, 마지막 샵에 이 도 위니까 솔이 으뜸음이어서 G major. 하지만 우리는 찾는 답이 마이너기 때문에 E minor. 네, 오 번은 그냥 풀지 않겠어요. 자, 오 번은 G minor. 네. 메이저를 찾으면 C 플랫 메이저기 때문에 삼 도 밑이라서 G minor. 그 다음에 육 번은 플랫이 엄청 많네요. 시, 미, 라, 레, 솔도 마지막 붙은 플랫에서 사 도 밑이니까 도시라 솔 해서 솔 플랫, 그쵸? 솔 플랫이 이 플랫 여섯 개 있는 조의 장조인데 G 플랫 메이저인데 우리가 찾는 건 마이너기 때문에 삼 도 밑으로 내, 낮추세요. 그러면 솔파미 해서 미라고 그냥 하고 싶지만 조표에 뭐가 붙었죠? 시, 미, 미에 플랫이 붙었기 때문에 얘는 E 플랫 마이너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 번. 이거 틀리신 분들도 많아요. 잘 보세요. E 마이너의 일 도부터 칠 도까지. 네. 자, 일단은 음만 적어, 저기, 음계만 일단 적으면 되죠. 미파, 솔, 라, 시, 도, 레, 미를, 아, 자, 마지막 미는 적어도 되고 안 적어도 되고. 네. 어쨌든 근음이 되는 미파, 솔, 라, 시, 도, 레를 적었어요. 근데 우리가 중요한 게 화성 단음계를 어, 적용해서 풀어야 되죠. 화성 단음계를 적용해서 풀어야 하기 때문에 미파, 솔, 라, 시, 도, 레 일곱 번째 음인 레 샵을 반드시 적어줍니다. 네. 일단 제가 원했던 답은 레에 샵을 붙여야 돼요. 그래서 하나씩 삼 화음을 만드는 거죠. 근음 미에 미솔시, 파에 파라도, 솔에 솔시, 레에 샵이 붙어야 되죠. 그쵸? 레가 나왔기 때문에 레에 샵을 붙이고 화성 단음계 처리해서 그 다음에 사 도는 라도미, 다음에 오 도 역시도 이 레가 들어가네. 그러면 레에 샵을 무조건 붙여야 돼요. 그래서 시, 레 샵, 파. 육 도는 도미솔, 그 다음에 칠 도는 레 샵. 어, 여기 라인데 솔로 잘못 적었어요. 그쵸? 여기 저기 덧줄 하나 그리셔야 돼요. 레 샵, 파, 라. 네, 요거 빼곤 잘하셨네요. 그 다음에 단조에서 일 도는 어떻게 돼요? 단사마음. 그래서 소문자. 이 도는 감사마음. 그래서 소문자의 작은 동그라미. 삼 도는 레에 샵이 붙음으로 해서 증사마음이기 때문에 대문자 플러스 작은 그 십자가 모-, 모양. 그 다음에 사 도는 어떻게 되죠? 단삼화음이죠? 그래서 소문자. 그 다음에 오 도는 어떻게 돼요? 시, 레 샵, 파니까 파에도 샵이 당연히 붙죠. 조표에서. 그래서 얘는 장삼화음. 그래서 대문자. 육 도 역시 장삼화음이라서 대문자. 칠 도는 레 샵, 파 샵, 라. 자, 계산해보면 감삼화음이기 때문에 소문자에 작은 동그라미를 오른쪽에 그리시면 됩니다. 네, 이번 주는 여기까지 수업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퀴즈 두 개 푸셔서, 자, 지금 이 친구가 되게 모범, 모범 답안처럼 굉장히 정리를 깔끔하게 잘 하셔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숙제를 한 페이지에 한 바닥에 그냥 매일 한 번에 보내시면 서로 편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편하시고 저 역시도 클릭, 어, 메일을 한 사람당 네 번씩 보지 않고 그냥 한 번에 제가 체크 잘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보내주시면 가장 제가 감사할 것 같아서 여기 올려봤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숙제 잘 하시고요. 어, 모르는 거 있으면 꼭, 네, 카톡방에 물어보세요. 지금 잘 기초를 다지셔야지 되지, 어, 지금부터 이게 잘 모르겠다, 점점 몰라서 이렇게 그냥 공부 안 해버릇 하시면 정작 화성학 고-, 그 제대로 들어가기 지-, 지금 전 단계거든요. 지금 이 음악 이론이 탄탄해야지 여러분들이 화성학도 잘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이 과목 전공 필수 과목이기 때문에 이번에 잘 못하면 나중에 또 들어야 되는데 그거 굉장히 귀찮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하실 때 확실히 하시는 걸로 합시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잘 지내시고 다음 주에 봅시다.